안녕하십니까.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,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coughs> 자, 봄이다가 갑자기 눈이 오고 미달씨가 미쳤는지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날씨가 미쳤나 봐요. 근데도 뭐 실내에 있던 우리 제라늄들은 뿌리도 내고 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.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삽목 그만해야 되는데 곧 여름인데 이제 뿌리가 난 놈들까지는 어떻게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예, 또 오늘 또 가식을 합니다. 뿌리가 났는데 이거를 못 본 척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죽어라 그냥 내비둘 수는 없잖아요. 우리 교주님들인데. 그래서 이제 몇 개 오늘 가식하려고 예, 가져왔습니다. 자, 또 나를 일을 하게 만드는구나. 너희들은 애물단지야. 너희들은 애물단지. 이걸 내가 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맨날 일만 하고 있는지. 아, 참, 그 일이 그렇게 즐겁고 재밌었던 때도 있었는데 요새 조금 권태기가 왔나 봐요. 내가 내 몸이 힘드니까 뿌리가 나도 그냥 났나 보다. 아우 귀찮아. 저거 또 해줘야 되네. 무름이 오면은 솔직하게 속으로 아, 잘됐다. <laughs> 자리 좀 비겠다. <laughs> 다른 거 살 수 있겠다. <laughs> 이런 나쁜 생각이 들어요. 어떡하면 좋아. 이거 슬퍼해야 되는데, 아이, 자리 좀 비겠네. 그러면 어떻게 딴 것 좀 사볼까? 이런 생각도 들고. 저는 또 계절에 상관없이 사는 편이거든요. 한여름에도 사고, 뭐 8월 달에도 사요. 8월 달에도 사고 막 이러는 스타일이라서, 내가 갑자기 사고 싶은 생각이 들면 그때는 그냥 사고 보는 거죠. 뭐 어떻게든 되겠지. 그래. 근데 그래가지고 작년 여름에 많이 죽였어요. 작년 여름에 들인 애들 많이 죽였어요. 그 재작년에는 안 그랬거든요. 근데 작년 여름이 워낙 대단하긴 했잖아요. 그래서 한여름에 샀던 애들 중에 한 절반 정도 죽였던 것 같아요. 올해도 그럴지, 뭐 올해 또 사봐야 알겠죠. 한여름에 사는 미친 사람이 있습니다. 저 같은 사람들이요. 그리고 한여름에 야 누가 사, 누가 팔어. 아니요, 파시는 분들이 있고요. 사는 사람, 저 같은 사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한여름에도 뭐 그럴 수 있는 거죠.
자, 저는 이제 이 제라늄들이 뿌리를 내고 막 이렇게 잘 커서 기쁘긴 한데, 이것들을 어떡하냐고요. 이것들을 내가 다 품고 키울 수도 없어요. 지금 가시기들 놓는 자리도 이미 꽉 차가지고 얘네들을 지금 어디다가 놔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이번에 겨울에 마디 삽목을 많이 했더니 개수가 엄청 늘어난 거예요. 탑삽수만 했었으면 그냥 한 개 정도로 딱 끝나잖아요. 근데 마디 삽목을 했으니까 막 한 개당 5, 6, 7개씩 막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살아난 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고, 이거는 어떻게 처분을 하지? 여름 전에 처분해야 되겠죠? 4월달 중에는 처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작년 여름처럼 초여름에 동네에다가 그냥 갖다가 뿌려버리는 이런 사태가 생길 수 있어서 <laughs> 그 전에 이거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모르겠네요. 모르겠네요. 머리가 아파요. 이렇게 할 때는 좋다가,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런 게 좀 있어요. 제가 원래 러시아 제라늄만 키우지 않았습니까? 근데 러시아 제라늄을 키울 때는 삽목이들을 사실은 누가 이렇게 내놓으면 금세금세 가져가고 그래가지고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. 근데 올해 이제 케이제라늄 많이 키우면서 케이제라늄도 삽목을 꽤 했단 말이에요. 키가 너무 커져가지고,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키가 너무 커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어요. 근데 이 케이제라늄들은 사실 분양도 잘 안 되고요. 분양도 잘 안 되고 분양해봤자 제 포장하는 품삯도 안 나와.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하기가 싫은 거야. 귀찮은 거야. <laughs> 자본주의의 인간입니다. 교주님이라고 그렇게 떠받들 때는 언제고, 이게 돈도 안 되고 힘만 들다고 하기 싫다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. 인간은 다 이런 거예요. 인간은 다 자본주의적 인간이에요. 뭐 안 되면 저희 집 앞에 내놓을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와서 가져가시든가요. <laughs> 이게 동네에다가 그냥 뿌리는 것보다는 그게 낫지 않겠어요? 가까이 사시는 분 계시면 오셔가지고 가져가시든가요. 그 전에는 키워가지고 어떻게든 요거 처리를 지금 좀 해야 되니까, 예, 해야죠. 어쩌겠어요. 살겠다고 이렇게 버텨낸 애들을 그냥 너 가 이럴 순 없잖아요. 아직은 그렇게까지는 해볼 수가 없어서, 요 녀석은 그렇지, 네가 뿌리를 냈을 거라고 내가 생각을 했다. 근데 내가 모른 척 해왔다, 그동안에. 그렇지. 예, 이 녀석은 누구냐면 그 원종 제라늄의 RS대인 P 스플렌사이드라는 녀석이에요. 근데 제가 키우고 있었는데, 이 녀석은 뭐 저만 알지 누가 이 녀석을 관심도 없고 키우지도 않고 이게 제라늄인지 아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너무 막 자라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여기 삽목을 했던 건데, 이제 합식을 그냥 해버리려고요. 합식을 해가지고 한 번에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심어주고, 잘 살라고 냅둘라고요. 얘도 뭐 제가 살 때는 중고나라에서 거의 5만 원인가 주고 샀을 거예요. 얘는 거의 잘 안 나오는 애니까요. 사람들도 잘 모르고 얘가 뭔지도 잘 모르고. 근데 우리가 키우는 펠라고니움이 맞거든요. 근데 하여튼 제가 키우고 있지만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를 키워봤자 뭐 누가 가져가지도 않을 거고, 솔직히 말하면 저도 아직도 쟤를 키우면서, 쟤를 2년 가까이 키우면서 꽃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그러니까 펜지꽃 같은 꽃이 핀대요. 이름이 그래서 피 스플렌사이드 펜지예요. 펜지꽃 같은 꽃이 핀다는데 저도 아직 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시사철 꽃을 피우는 애가 아니에요. 사시사철 피우는 애가 아니고 봄에만 딱 피거든요. 근데 키운 이래 작년 봄에 꽃을 못 봤고, 그리고 이제 올봄인데 올봄에도 왠지 저 느낌이 꽃을 못 볼 것 같아요. 올봄에도. 그러면 이거는 이게 꽃으로서의 자기 역할을 제대로 안 한 거죠. 이 자식은 혼나야 되는 거죠. 혼나야 되는 거예요. 아우, 그리고 여기 또 우리 그 가버린 녀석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누가 이렇게 갔냐면요. 제가 제우스의 꽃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냥 삽수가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그냥 한번 꽂아 봤었거든요. 근데 여지없이 갔습니다. 그러니까 삽목도 삽수가 상태가 좋아야 이게 성공률이 높아요. 삽수가 상태가 안 좋으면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.
근데 얘는 또 될 것 같기도 하다. 얘는 좀 냅둬 볼까? 한번. 그리고 이 녀석도 삽수가 이제 좀 안 좋아가지고 꽂았던 건데 밑에서부터 물러버렸네요. 물러버렸어. 그럴 수도 있지 뭐. 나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상처 안 받아. 요새 내가 니네들한테 관심이 별로 없거든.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시위하는 거 알고 있지만, 상관없어. 내가 더 힘들어 지금. <laughs> 내가 더 힘들어서 <laughs> 니네들이 이렇게 뭔 짓을 해도 내가 타격을 1도 안 받는단다. 그러니까 알아서 잘 살아남으렴. 내가 그냥 물만 알아서 줄 거니까 니네들끼리 알아서 잘 살아남기를 바란단다. 지금 무비상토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삽목도 지금 못하는 상태란다. 그러니까 니들이 알아서 잘 살길 바래. 그리고 봄인데 엔간하면 물음 좀 그만 오고 우리 잘 살아보자. 니들도 양심이라는 게 좀 있으면 똑바로 좀 하자. 아, 진짜 내 팔자가 너희들을 만나고 나서부터 이게 뭔지 모르겠다. 이게 뭔지 모르겠어. 내가 왜 지금 이렇게 충격받으면서 상처받으면서 너희들을 키우고 있어야 하는지, 지금 내 몸도 힘들어 죽겠구만. 저 지금 목소리 잠긴 거 보세요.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근데도 제라늄도 생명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얘네들이 지금 나 죽겠소 하고 있는데 이거를 못 본 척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피고 있습니다. 빨리 제가 기운을 차릴 수 있도록 여러분도 좀 응원해 주세요. 노력하겠습니다. 이만 끝.